사 킬로미터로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코스인데요. 성북천 산책로 진출입 시 많은 인파로 혼잡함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동별로 산책로로 내려가실 때에는 두 줄로 천천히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반환점인 안암대교를 돌아오실 때에도 진출입 시 많은 인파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계단 및 보도로 이동하실 때 두 줄로 천천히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산책로를 걸으실 때 천방 쪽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안쪽으로 천천히 걸으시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. 오늘 행사가 바로 걷기 행사, 걷기 행사입니다. 힐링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걷기 운동 시작 전에 일부 사회는 오늘 행사를 주최하신 성북구 걷지우 연합회에서 바로 진행해 주실 텐데요. 그리고 저는 잠시 후에 여러분이 걷고 오시면 이따 이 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행사 진행을 맡은 성북구 거처연합회장 감사 박정근 인사드리겠습니다.
저희 체조 전에 조금 앞뒤로 넓게 서실 수 있는 부분 있으시면 조금 넓게 서주실게요. 그리고 오늘 하늘이 굉장히 맑기 때문에 제가 하늘 위를 쳐다보는 걸 하면 눈이 부실 수 있으니까 하늘 위를 쳐다보는 동작은 눈을 감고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. 자, 다리 어깨 너비만큼 벌리시고요. 자, 오른손 들어서 왼쪽 귀 잡으시고 숨 크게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꾹 반대쪽 어깨 딸려오지 않게 둘, 셋, 천천히 올라오시고요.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갖다 대시고요. 숨 그렇게 들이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위쪽 쭉 올리실게요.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올릴 수 있는 만큼. 자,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천천히 하나, 둘, 상체 구부러지지 않아요. 셋, 천천히 올라오시고요. 반대쪽 무리해서 내려가지 않아요.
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한 개동씩 나눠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지금 바람마당에서 출발하실 때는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제 출발 신호에 맞춰 기수를 따라 한 개 동씩 나눠서 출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기수 들어주세요. 출발!